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탈리안 브레인은 뭐가 더 좋은지 추, 투표를 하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 이제 아 요거를 바나니타 돌피니타를 선택하면 파란 팀이고, 보브리토 반디토인데 바브리토 밴디토, 보브리토 반디토를 선택하면 빨간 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싸우는 거네요. 저는 이거 바나니타 돌피니타였어요. 근데 오프닝 찍느라 아, 이게 뭐 투표를 못했네요. 자, 이제 저도 합니다. 아, 휴식 시간이네. 이거 해봤나봐요. 왜 오십삼이야 이거? 나 안 해봤는데.
Uh, Putera criminalera.
아, 갱스터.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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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어, 이거, 이건 퉁퉁퉁 사우르 아닙니까? 어, 이거 뭐야? 뭐야? 저기 얼굴. 뭐지? 이건 퉁퉁퉁 사우르입니다. 퉁퉁퉁 사우르. 근데 왜 둥둥둥 사우르일까요? 이 게임이 조금 이상해졌나봐요. 이 시프트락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 역시 퉁퉁퉁 사후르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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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죽어! 야, 죽어! 오케이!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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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아, 퉁퉁퉁 사후르 이겼네요. 오, 오. 뭐지? 이거 축구공인가요? 어, 뭐야? 나 했는데? 어, 뭐야? 오!
Cappuccino assassino.
카푸치노 아사시노?
Bombardiro.
봄바르, 얘, 이거는 카푸치노 아사시노가 스피드가 엄청 빠르고 그냥 칼로 가슴 한 방 때리면 끝인 거예요. 이. 그러니까 이건 진짜 카푸치노 아사시노가 멋있기 때문에 카푸치노 아사시노입니다. 와우. 아, 아, 아니, 오케이. 뭐, 사이드 전환하면 되네. 저는 근데 카푸치노 아사시노입니다. 아니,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선택하면 어떡해요? 에? 아니, 아니, 저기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하시면 어떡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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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역시 카푸치노 암살자, 카푸치노 아사시노야. 아, 여기서 공격할, 오케이. 제발. 아! 오케이. 승리했습니다. 카푸치노 아사시노. 뭐지?
Trulimero, truli.
어, 트롤리메로 트롤리치나입니다. 아, 갱스터 또 나왔어. 갱스터 진짜. 저는요, 메로나 트롤리메로 트롤리치나가 더 유명한 것 같기 때문에 전 트롤리메로 트롤리치나를 먼저 더 하겠습니다. 예, 트롤리메로 트롤리치나 최고고요. 니. 야. 과연? <gasps> 뭐야?
Trulimero, truli.
싸울 사람이 없어. 트롤리치나 트롤리메로. 어, 왜 거꾸로 됐지? 트롤리메로 트롤리치나한다. 신난데. 와, 대박. 다음은?
Trallallero.
오, 근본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네.
Dio e porco Allah. Scimpanzini bananini.
아, 침판치니 바나니니 와와와.
Wa wa wa.
저는 근본이 최고, 근본이 최고인가요? 여러분은 이 침판치니 바나니니 와와와 트랄랄레 트랄랄라 무엇이 더 좋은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저는 트랄랄라로 트랄랄라입니다. 제발 댓글로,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발.
Three, two, one.
어? 뭐지? 오, 그래도 이게 맞네. 근본이 트랄랄레로지. 아, 그리고 제가 오징어 게임 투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게 이 주밖에 안 됐는데 백팔 회가 됐습니다. 백팔 회?
Trallallero, trallallà.
와, 저는 이거 진짜 감격인데 백팔 회.
Porco Dio e porco
오징어 게임 투 백팔 회 기념으로 진짜 회식 같은 거 해야겠는데. 용돈 모아 포켓몬카드 샀어요. 영상에도 구십팔 회가 돼가지고.
Liri li lari là.
어, 리릴리 라릴라네.
Elefante nel deserto che cammina qua e là. Bananita dolfinita frulli.
아, 이거는요. 그래도 제일, 이거 비교하면 제일 근본은 리릴리 라릴라 아니겠습니까? 리릴리 라릴라지. 요 이런 것도 있네. 불타는 화염 멋있겠다.
바나니타 돌피니타. 뭐야?
Lirili larila.
그냥 못 싸우니까 대 설정했네요.
Elefante nel deserto che cammina qua e là.
역시 리리리라릴라. 뭐야? 과연?
Brr brr patapim, il mio cappello è pieno di slim, nel bosco fitto e misterioso.
부르르 부르르 파트 부르르 부르르 왜 안 돼? 부르르 부르르 부르르.
Bobrito bondito?
모브리토 반디토. 이거는 부르르 부르르 파타빔입니다. 부르르 부르르 파타빔입니다. 오, 나 부르르 됐어. 부르르 부르르. 아이 잘 안 되다. 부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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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르. 아이 오래돼. 오래돼야 돼. 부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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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타 부르르. 아, 좀 안 좋아지겠네. 야, 놀라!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야, 베이컨! 너 일로 와라. 오케이, 이겼습니다.
Brr brr patapim, il mio cappello è pieno di slim, nel bosco fitto e misterioso.
예. 이겼고요. 예. 아, 이거는 너무 쉽지. 이거는 갱스터지. 다시 뻥이고 카푸치노 아사시노입니다. 이건 카푸치노 아사시노입니다. 아, 네, 여러분 요즘에 버, 러브버그 너무 많이 나오지 않아요? 저희 집에는 러브버그 계속 나와서 지금 청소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촬영 중인데도 청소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Cappuccino assassino!
오, 또 승리. 아까 어떤 애가 이거 들고 있던데 이거 로벅스야? 아, 뭐야, 나 이런 걸로 안 사요. 오, 브이아이피 돈? 응, 기운 무기? 아, 살 수가 있네.
Frigo Camelo, buffo fardello, nel centro della città, Bombardiro crocodilo.
프리고 카멜. 아. 어? 어, 뭐야? 나 좋은 거 나왔어. 전설! 이건 저 코코판토 엘레판토요. <gasps> 드래곤 불꽃. 어, 나 이거 착용했어. 이거 좋은데? 어, 코코판토 엘레판토가 많을 줄 몰랐어. 어, 나 이 칼 생겼다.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색깔만 다른 거 아니야? <gasps> 그런 거 한 거 같은데? 대박! 나 진짜 좋은 거 나왔다. 첫 번째. 야, 너 일로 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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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나는 전설 나온 칼이야. 만약에 두 명이어도 근데 끄떡이 없는 게 아니네요. 제가 아 지금 처음으로 접었어.
Bombardiro crocodilo.
아니 아니 이거 아 잠깐만 아 파스 파스.